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한번 수학 문제 한번 알려드릴게요. 네, 지금 나와 있는 이 문제 보이죠? 자, 이거 리모컨이에요. 자, 일 더하기 일은 뭐예요, 여러분? 보세요. 바로 일에서 한 개만 더하니까 뭐 이가 남죠. 네, 이 정답은 이입니다. 그러면 이십, 십이 빼기 이는 뭐게요? 손가락으로 계산하지 말고 이에서 이를 빼면 영이 되죠. 그래서 이쪽 영이 나오고 그럼 십이 되죠. 그러면 이쪽 정답이 십이에요. 근데 이거 처음에 보면 자, 이제 녹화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십 빼기 이는 십이 되고, 네. 자, 이제 숙제 나갑니다. 자, 십삼 빼기 삼은 바로 숙제예요. 댓글에 달아주세요. 자, 댓글에서 달았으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자, 일 더하기 이는 바로 이에서 한 개만 더하니까 삼이 남죠. 그리고 구 더하기 이는 구에서 한 개만 더하면 십이 나오니까 십에서 한 개 더하니까 십일. 십일. 마지막 문제는 어려워요, 여러분. 마지막 문제 어려워요. 네. 마지막 문제 잘 맞춰야 됩니다. 여기 어른이신 분들은 아기한테 틀어주세요. 구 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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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기는 네, 이거는 장난이고요. 백 빼기 일 빼기 이는 뭐게요? 백에서, 잠깐만요. 백에서, 아니, 십에서 일을 빼면 구가 남죠. 그럼 구에서 일을 빼면 칠이 남죠. 그래서 구, 그러면 구십칠, 구십구, 구십칠. 그럼 정답이 구십칠입니다. 확인해 볼게요. 정답은 구십칠입니다. 맞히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이건 다음 편에 할게요. 안녕!